누나랑 맨날 밥 먹거나 술자리 가면은 맨날 이 얘기해. 결국에 너 나랑 결혼했다.
아 진짜 진짜 듣기 싫은 소리야.
너 나 제일 싫다면서 결국에는 내 사귀고 한 서강석이랑 결혼했어.
떨리네요.
아, 언니가 떨린다니까 나도 떨리네.
네.
떨지 마세요.
진짜 떨리고요. 다들 이제 한 번씩 읽으시면서 좀 몰입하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양띵 언니가 만든 스토리
네.
아니, 양띵 언니가 떨린다고 떨린다고 하니까
얼마나 재밌을까?
얼마나 대단할까?
감정
얼마나 재밌을까?
네.
양띵이가 만든 소리. 양띵이가 양띵이가.
역대급 스토리로 돌아왔다. 크라임띵.
존나 부담.
그 전까지의 시즌은 잊어라.
개자식들.
역대급.
개자식들. 아, 자 시작합니다.
킹대급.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회의장으로 이동할게요. 이거 음성 켜야 되거든요.
들리세요?
네, 들려요.
들리세요?
저도 떨려. 저도 그 들려요?
안녕하세요.
오, 되게 근데 잠깐만 다주 언니 잠깐만.
나 내가 줄일게.
아니야, 내가 줄이 내가 커져 있었어.
미칠 것 같은 스토리.
안녕하세요.
아,
그녀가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띵타이쿤으로.
누가 스니커 켰어.
아, 한두 번이냐고.
눈꽃 오빠 한번 말해볼 수 있어?
아.
와, 뭐 갈리는 소리. <laughs>
일부러 갈면서 낸 거야 이건.
형, 그 목소리 좋다.
그래. 사골까지 좀
야, 그게 맞아. 어차피 새거 되는데 뭐 어때?
그니까. 나 그래서 커피 끊었는데 다시 마시고 있어.
쓰자.
아, 그래 그랬잖아.
쓰자,
나도 그랬잖아.
나 버닝타임 지금 즐기는 중.
나 컴퓨터도 고장났네.
똑같다.
맞아. 나 이거 컴퓨터 오늘 못 올 뻔했어.
고장 나서?
아니 이게 송출 컴퓨터가 껐다가 키잖아?
응.
그러면 켜지는데 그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에?
어?
왜?
그러니까 이게 자꾸 막 이게 뭐 본체 돌아가는 소리랑 막 모니터 막 띡띡거리면서 켜지는 소리 나다가 그러다가 결국에 20, 30분 반복하다가 켜져.
아니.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어제는 이게 1시간, 2시간 동안 안 켜진 거야.
아니.
그래서 어? 됐다 이거. 내일 그 하필이면은 또 방송 전날에 이게 고장이 났네. 근데 3시간째 켰습니다.
요.
미친 거 아니야? 야, 좀 바꿔라.
그 내가 이제 켜지기 전에는 이제 아 컴퓨터야 미안해 제발 켜줘줘 내일까지만 버텨 이랬다가 딱
있다고?
죽여.
켜지고 나서 넌 뒤졌다 이제 죽을 때까지 간다 절대 안 끈다 넌 그냥 여기서 뭐 불사지르자 넌 뒤졌다 이.
아니 내 창고에 있는 컴퓨터가 더 좋겠다.
3시간이.
씨. 내 창고에 있는 컴퓨터 지금 한 2대 있는데 본체.
그쵸, 그죠?
차라리 그거 받아와라 삼식아야.
근데- 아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 이거 본체 문제가 아니고 모니터 문제일 수도 있네.
에이, 모니터 때문에 3시간이 안 켜지고 그럴 리는 없어.
소리가 근데 본체 난 거 아니야?
아 왜냐면은 모니터가 자꾸 띡 띡 띡 이러면서 막 연결이 될랑말랑 될랑말랑 그래.
원래 본체가 모니터랑 연결이 안 돼도 켜져.
어 그러니까 본체가 그 켜지면 이게 돌아가잖아.
모니터?
근데 모니터가 계속 띡 띡 띡 이래.
모니터
본체는 별 상관없어.
아, 모니터를 사야겠네.
그러면은 게임컴 모니터랑
모니터를 바꿔야
그 선도 선도 뺐다 꼈다 했는데
송출컴 모니터 바꿔봐.
우리 애들 프로페셔널하고 봐. 존나 섹시하구만.
으.
아 얘들아 내가 그거 무슨 적성 검사 같은 거 해봤거든. 그 직원들만 하는 거? 그거 했는데 거기서 관용이랑 배려가 0점 나왔어.
네.
예?
언니가?
아, 어,
사장 마인드네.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언니 혹시 안드로이드?
몰라, 나
언니
저래야 사업을 잘해.
소시오패스.
오빠한테 정신 그거 치료 받으라 했잖아요.
와, 근데 관용 제로는 좀 충격인데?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야.
아니 제로 콜라도 아니고 제로 관용은
철혈 양띵.
제로 관용은 진짜.
좀.
제로 제로 제로
제로 관용.
제로
아, 진짜.
제로보다 더.
노배려 노관용.
공정. 아니야, 공정.
노배려 노
배려 말고 공정이랑 관용 0점.
공정이요?
공정이 제로라고요?
공정은 왜 제로야?
공정이 없다고요?
야, 언니한테.
능력대로 이렇게 평가한다. 공정하지 않다는 거지, 이렇게.
아, 근데 공정이 어떻게 0이 나와요?
결과만 보는구나.
구라.
내가 어떻게 알아?
제로 공정, 제로 관용.
아니 그냥 질문이었.
바로 톡식.
노공, 노공, 노관.
노관용이다.
노공과 노관용이다.
관용이 없다.
내가 만약에 관용은 0이 맞아.
관용 없었다.
내가 없기 때문이지 않을까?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 건가?
뭐가요?
그러니까 그 뭐지? 관용이 어떻게 0점이에요? 이러면 내가 그렇기 때문이야. 이렇게 말해야 되나?
아, 누나 학습하지 마세요. 난 지금
무슨 말이야?
아니 그니까 내가 왜
무슨 말이야?
아, 존나 못하겠어.
언니 답변 말해줘요. 거기에 어울리는 답변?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말 하니까 우리 대화 안 통하잖아.
진짜.
이게 뭔 말이야 이거 하잖아 지금 이상한 말 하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억관용 해봐.
아니 양띵 언니 그거 같아. 심심인가? 그거 같네.
나 너무 충격적이었어, 진짜. 이거 좀 신기하긴 하더라.
근데 뭔가 언니 충격받았다 하지만 그렇게 충격 안 받을 것 같아.
그치? 아, 이 정도로
그러니까 알고 있었잖아.
그니까.
소시오패스인지는 몰랐어.
양띵 나한테 소시오패스라고 하더니만 결국 너였구나.
갑자기?
너도 소시오패스야, 내가 봤을 때는.
봐봐 지금 인정 못하는 거 봐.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No 관용, no 배려.
어떻게 하는 거야? 하고 싶어.
너 비싸.
근데 둘 다 노관용일 것 같거든. 그래서 둘 다 좋아하는 거야.
아, 그런 줄 알았는데 강석은 관용이랑 그거 100점 나왔어.
뭐래?
강석이랑 성격이
아, 강석
아
비슷하잖아.
오빠 F야.
어.
강석 오빠 F야.
삼식이 형은 관용 제로에, 아 솔직히 관용 제로까지는 아니다.
응.
관용은 있어.
너 우리 원숭이로 생각하잖아.
제로까지는 아니야. 내가 아니 훈아
너 우리 원숭이라고 생각해. 아이씨, 에이씨.
훈아 이지랄.
내가 서강석 하위 호환인데 내가 관용이 여기겠냐고.
안 돼, 형은 약간 형은
내 상위 호환이 서강석인데.
좋은 것만 또 좋은 거.
아니 형 근데 그거 알지? 제로 음료도 당이 한 3%에서 7% 이 정도 되면은 그냥 제로로 치는 거.
아, 인공관용, 인공관용.
그냥 제로로 쳐버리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야 형은.
아, 인공.
어느 정도는 있어.
그러니까 오가닉이 아닌 거야. 인공이야.
아,
<laughs> 근데 너 깡씨를 하이호환으로 인정한 거 개웃기다. 이게 왜 그런, 왜 언제부터 생긴 건지 알아, 니네 이거?
좋은 것만 좋은 거. 뭔데요?
언제?
<laughs> 괌에서일걸? 괌에서 강석이가 얘네 찍어 눌렀잖아. 그 뭐지? <laughs> 그거 이거 뭐야? 올라가는 거 클라이밍?
아, 그 암벽.
클라이밍.
아 그래.
형, 그래도 저희가 나이가 더 어린데 남자애들 갑자기 내기 미친 듯이 붙어가지고 우다다다다 올라가는 거.
우다다다 해가지고.
아니야. 나는 강석영 존경이 리스펙이야. 나는 모든 부분에서 강석영은 리스펙이야.
아 진짜.
너를 유일하게 위에 있다라고 인정해준 사람은 강석이밖에 없어? 너 인생에?
제 인생이요?
어.
아 근데 약간 그니까 사람이 인간적으로 약간 같이 있다가도 오? 약간 이렇게 딱 하는 그런 반응이 있거든요? 강석이 보다가 오? 약간 이런 느낌?
그러면 너 인생에 인간은 강석밖에 없는 거네?
근데 그런 게 예.
저기 다 원숭이.
아니 뭐 그렇게까지
갑자기.
아, 유일하진 않겠죠.
억빠는 아닌데 예 누나 그렇게까지 억빠는 아니고.
유일하진 않겠죠.
그치? 우리 원숭이 아니지?
우린 고릴라?
대답 안 하는 거 봐라. 웃음으로 넘기네, 이 새끼.
이 새끼 맞잖아!
이 새끼 웃음으로
내가 정확히 말했잖아!
관용 없다.
넘기잖아.
이 새끼 맞다니까!
관용 없다.
야, 우리 7명 중에 원숭이가 몇 마리인데 그럼?
관용 없다. 관용 없다.
뭐래 뭐.
야, 너 아까 전에 숭아라고 한 거 맞지?
너 눈에 원숭이 몇 마리로 보여 지금?
너
아니야 숭아 나 숭아라고 안 했어.
원숭아라고 한 거잖아.
아 내가 언제 아
숭아 씨.
수박이지.
아, 훈아가 아니라 숭아였어?
내가 언제 숭아 원숭아라고 했어. 아니 나 훈아라고 한 거잖아 훈아.
훈아가 아니었어?
숭아, 장송, 장송이,
숭아.
양지숭.
숭아.
주다숭.
에이, 신기해. 신기해. 한승준이랑 서강석이랑 있으면 재밌어, 얘들아. 둘이 얘기하는 거 보면 꼴도 보기 싫어.
<laughs> 재밌다며.
그러니까 꼴보기
누나랑 맨날 밥 먹거나 술자리 가면은 맨날 이 얘기해.
근데 왠지 알 것 같아.
결국에 너 나랑 결혼했다고.
아, 진짜 듣기 싫은 소리야.
나 제일 싫다면서 결국에는 내 사귀고 한 서강석이랑 결혼했어. 나랑 결혼했다고.
결국 아니, 아, 존나 짜증나.
<laughs> 근데 반박 못해.
이건
근데 반박 잘 못해. 반박 잘 못해.
아니야. 아, 이게 아니, 내가 왜 화가 나는지를 정확하게 얘기해줄게.
반박해서.
포인트가 쟤네들은 지들이 우월하다 생각하는 걸 나한테 표현하는 게 너무너무 싫어. 너무너무 짜증나. 지들만 뭔가 인간 세계에서 다른 단계에 있다라고 믿고 있는 것 같아. 그 둘이 얘기하는 걸 들으면. 그러니까 재밌고 짜증나는 거야. 어떻게 저렇게 빠져있지? 저런 세상에 빠져있지?
아, 나를
역시 형은 알죠? 막 이런 거 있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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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그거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역시 강석이 형.
여기서 형만 알죠? 역시 뭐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아, 근데 둘이 물빨 장난 아니긴 해.
진짜 꼴도 보기 싫어. 여튼 그랬습니다. 자, 저희 그러면 이제.